추석인 오늘 전국에 청명한 가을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선선했던 오전과 달리 오후가 되면서 날이 제법 더워졌는데요. 큰 일교차를 오늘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기상센터 연결합니다. 임성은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네, 오늘도 낮과 밤의 기온차가 많이 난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서울 한낮 기온이 삼십 도, 전주는 무려 삼십이 도까지 오르면서 아침보다 기온이 십 도 이상 크게 오르겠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활동량이 많은 분들은 제법 덥겠는데요. 하지만 해가 지면서 날이 빠르게 다시 선선해지겠습니다. 오늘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나는 곳이 많으니까요. 늦은 시간까지 바깥 활동하신다면 옷차림 잘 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낮 기온 살펴볼까요? 한낮에는 청주 이십구 도, 대전 삼십 도, 대구도 삼십 도, 부산은 이십구 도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이에 따라 종일 전국이 맑겠고 바깥 활동하기 참 좋겠습니다. 다만 오늘 낮 동안 더운 날씨가 예상되면서 식중독도 비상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방 대부분 지역이 위험 수준을 보이고 있고요. 그 밖에 동쪽 지방도 경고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조리한 음식은 가능한 빨리 드시는 게 좋겠고요. 음식 보관에 각별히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구름량이 점차 많아지겠습니다. 남은 연휴 동안 전반적으로 활동하는데 날씨로 인한 큰 불편은 없겠는데요. 다만 토요일에는 서울, 경기와 강원 지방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고요. 일요일에는 영동과 제주도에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센터였습니다.